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리컴퍼니 대표 정귀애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에게 청약 일정 그리고 분양가를 소개하는 현장은요, 바로 북수원 이목지구에 들어가는 디에트르 더 리체 2차입니다. 자, 1차가 지난번에 방송을 했었고요. 지금 이제 요번에 2차를 들어가는데요. 아, 이제부터 저희가 썸네일에 제가 써놓은 거 보셨죠? 뭐, 제미니, 챗 GPT 이런 걸 통해서 AI가 과연 이 현장을 장단점을 어떻게 보나, 이거를 또 여러분들에게 같이 소개를 하면 여러분들도 좀 간략하게 요약하셔서 여기는 좀 장점이 나한테 맞네 이럴 수도 있고, 아, 이 단점은 나는 좀 별로네 막 이러실 수도 있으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GPT, 이 AI가 이 현장을 어떻게 분석하는지를 여러분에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요거는 좀 짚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요거 좀 외우시죠. 계약금 5%로 입주시까지 이렇게 딱 메인 화면에 딱 걸어놨거든요. 자, 그런데 모집 공고문을 좀 이따 보면서는 제가 요거 조금만 확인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전화번호 1688-40072, 여기 모델하우스 전화번호니까 꼭 좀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네. 자, 그러면 챗GPT, <laughs> 죄송합니다. 발음이 꼬이네. 제미니. 예, 저는 챗 GPT보다 제미니가 조금 더 편한 색을 많이 쓰는데요. 여기다 물어봤어요. 예, 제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뭐라고 물어봤냐? 이거 아니고 다음이죠. 죄송해요. 자, 북수원 이목지구 여기 보이시죠? 대방 디에트르 2차 장단점을 알려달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네, 장점을 먼저 보면 우수한 교육 환경이다. 단지 바로 북측에 유치원, 초등학교 부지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를 둔 가정에 매우 유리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또한 인근에 영생고, 경기체육중고, 동우여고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도보 통학이 가능하다. 그래서 단지 앞에 학원가 조성 계획 및 지구 내 공공도서관 건립 이런 것도 예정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교육 여건이 좋다. 예, 이런 거를 우수한 교육 환경을 1번으로 꼽았어요. 자, 그 다음에 미래 가치를 이야기합니다. 자, 북수원 테크노밸리 연면적 64만 제곱미터 규모 이런 대형 산업단지가 조성될 예정이라고 해요. 자, 직주 근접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본다. 그래서 지역 경제 활성화가 기대된다. 28년에 예정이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성균관대 R&D 사이언스 파크 26년에 착공 예정이고요. 미래 성장 동력이 될 거로 예상된다. 자, 중요한 것도 있죠. 광역교통망 개선. 동탄에서 인덕원선 106역 예정이 돼 있죠. 자, 신분당선 호매실 연장 이것도 예정. GTX-C 노선 예정. 이러다 다 예정, 예정, 예정이지만 이게 다 이제 개통되고 착공되고 개통되면은 그게 곧 가장 큰 가치로 또 작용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제 꼽은 것이 쾌적한 주거 환경, 이제 건폐율이 12%대로 낮아서 동간 거리가 넓고 녹지 비율이 높아 쾌적한 단지 환경 조성이 될 것으로 본다. 예, 그리고 이거 진짜 또 좋더라고요. 넉넉한 주차 공간, 1차와 마찬가지로 세대당 약 2대예요. 예, 보통 1.7대, 1.8대 이렇게 많이, 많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자, 근데 세대당 약 2대. 그러니까 주차 공간이 좀 넉넉하겠죠? 자, 다양한 생활 인프라, 롯데마트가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하고요. 스타필드, 수원 등 대형 상업시설 이용도 편리하다. 아주대병원, 이런 의료시설 접근성도 양호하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이제 나오죠. 커뮤니티 시설이 나오는데요. 제가 홈페이지를 보다 보니까 가장 눈에 띈 게 바로 이 수영장이었습니다. 이렇게 큰 아파트 대단지에 수영장이 들어가면요. 사실 이 수영장을 주민들이 굉장히 많이 선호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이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또, 아, 여기 또 지금 제가 이렇게 쫙 훑어봤을 때는 유니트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좀 약간 상식을 조금 깬 듯한 느낌이 들 정도로 야, 이거 되게 잘 나왔다. 실제로 가보면 또 어떨지는 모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그래서 모델하우스 꼭 방문하시길 추천드려요. 자, 넓은 실내 공간 2.6m. 와, 높은 층고죠. 천장 설계로 개방감을 확보했다. 자, 이렇게 되면 보통 우리가 아파트가 얼마죠? 2.3. 그래서 우물천장까지 해야 2.4. 이거보다 좀 괜찮다라고 하면은 2.4, 우물천장까지 하면 2.5 이렇게 되잖아요. 자, 근데 여기는 2.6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또 어떤 게 들어가냐? 그러면 2.6이다 보니까 당연히 거실에 있는 우리 창 같은 게 샤시가 굉장히 비싸잖아요. 이건 10cm 단위로 가격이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2.6에다 맞추려면은 아무래도 샤시도 크겠죠. 예, 그런 것도 좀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자, 중대형 평형 위주다. 84, 115, 116, 139, 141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단점을 꼽았습니다. <laughs> 역시 높은 분양가. 야, 1차와 마찬가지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높은 분양가가 책정되어 가격이 좀 부담스러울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성균관대 역과의 거리. 1호선 성균관대역까지 도보로 약 17분 정도 거리래요. 그래서 역세권 단지라고 보기 어렵다. 예, 뭐 이렇게 나오고요. 자, 대중교통. 아직 인근에 마땅한 버스 정류장이 없어 대중교통 이용이 다소 불편할 수 있다. 그런데 이제 뭐 향후 개선될 여지가 있죠. 위에서 본 것처럼. 자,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중요하죠. 택지지구 초기 인프라. 현재 택지 개발 진행 중이잖아요. 그래서 초기 입주 때는 주변 인프라가 충분히 갖춰지지 않을 수 있다. 네, 그리고 또 입주 시 전매 물량이 증가될 가능성이 있다. 투자 수요가 있을 경우 입주 시점에 전매 물량이 쏟아져 나와 가격 하락을 유발할 수 있다. 아이고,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다 체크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겠습니다. 모집 공고문을 보면서 가격하고 좀 볼게요. 자, 일단은 먼저 해당 지역은 수원시에 1년 이상 계속 거주자입니다. 네, 그러니까 24년 4월 25일 이전부터 거주를 하셨어야 돼요. 자, 그 다음에 기타 지역은 수원시 1년 미만 계속 거주자, 그리고 경기도, 서울특별시, 인천광역시 거주자입니다. 자, 여기는 비규제 지역이고요. 재당첨 제한은 10년이고요. 전매 제한이 3년입니다. 거주 의무 기간은 없고요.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이제 여러분 일정을 체크를 하셔야죠. 자, 먼저 특별공급, 특공은 5월 7일 수요일이고요. 1순위, 일반 공급 1순위가 5월 8일 목요일입니다. 자, 일반 공급 2순위는 5월 9일 금요일이고요. 당첨자 발표는 5월 15일, 그리고 서류 접수, 뭐 계약 체결 다 5월 말로 중순에서 말까지 넘어갑니다. 자, 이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보시면요. 네, 아래로 내려서 위치는 경기도 수원시 장안구 이목동 종전부동산 이목지구 도시개발사업 A3 블록입니다. 자, 규모는 지하 3층에서 지상 22에서 29층 총 17개 동이고요. 세대수는 1744세대 중에 일반 공급으로 나온 거는 지금 825세대입니다. 네, 입주 시기는 2028년 5월로 예정되어 있어요. 자, 앞에서 저희가 평형대는 지금 말씀을 드렸으니까, 예, 이렇게 좀 가서, 우리가 또 가장 궁금한 분양가. 아까 여러분 기억나시죠? 계약금 5%로 입주 때까지라고 분명히 지금 홈페이지에 딱 메인에 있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 공급 금액표를 보면 보통 계약금을 여기 지금 10%라고 해놨잖아요. 자, 그런데 1차 계약 시는 5%, 2차 5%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이게 보통 저희가 이거를 이렇게 보면 실제로 5% 입주 때까지 5%만 내면 된다 이런 경우는 이 2차라는 거를 이렇게 계약금에다 써놓지 않고 보통 이렇게 잔금의 35%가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대부분 그렇게 하죠. 자, 그런데 불구하고 여긴 지금 계약금 10%, 5%, 5%, 1, 2차로 나눠낸다. 그래서 이걸 이야기하는 건지 아니면 이 지금 여기 보면은 근데 그게 없죠. 뭐 2차는 계약 후 30일 이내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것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방문 또는 전화하셔서 반드시 체크해 보셔야 된다. 이것만 있으면 되겠지 했다가 이거 뭐 내야 되는 상황이 되면 곤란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84 타입, 84A 타입입니다. 1층 기준으로 했을 때는 10억이 일단 넘죠. 10억 4,897만 원. 자, 21층, 예, 높은 곳 11억이죠. 11억 4,087만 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보통 지금 84 타입이 10억 초반이네요. 완전 10억이거나 11억 되거나 이 정도 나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요렇게 계산을 하시면 되는데 84, 여기 보면은 또 84C 같은 경우는 또 9억대로도 나와 있네요. 여기에 84C가 제 기억에 지금 타워형이었던 걸로 기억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84, 예, 여기 보면은 AP 이렇게 해서 이건 또 10 최상층이죠. 예, 그러니까 15억대, 15억 8,747만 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뭔가 이렇게 만만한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이제. <laughs> 자, 그 다음에 115, 예, 이렇게 보시면은 13억, 예, 12억, 예, 요 정도. 이제 어쨌든 평형대가 커지니까 올라가죠. 최상층은 115지만 19억입니다. 깨오, 엄청 비싸네. 그쵸? 요런 거는. 하기야 뭐 다락도 있고 뭐 이러니까 그렇겠죠? 자, 116, 예, 마찬가지로 11억, 12억대입니다. 네. 자, 138 이렇게 보니까 15억대 저층. 자, 그리고 고층 16억 4,434만원, 16억대. 네, 이 정도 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139, 뭐 앞에서 봤고, 141, 뭐 늘어날수록 더 가격은 올라가겠죠, 당연히. 네, 여기 보면은 지금 13억 7천, 그리고 좀 고층으로 가면은 예, 14억 5천대. 네, 그러니까 13, 4억 원 정도. 자, 그 다음에 141입니다. 요거는 이제 펜트하우스죠. 예, 역시 20억이 넘었군요. 20억 2,996만 원입니다. 자, 요 정도 가격 형성돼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보시면 입지 환경을 좀 보겠습니다. 요 자꾸 음악이 나오더라고요. 네. 자, 지금 보면 이게 수원 이목지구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가 앞쪽에 보시면 상업시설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 요 더리체 1차 보이시죠? 네, 그리고 이제 2차, 여기 이번에 들어가는 2차입니다. 주변에 보면은 역시 뭐 초등학교, 유치원 앞에서 장단점에 나왔던 것들이 다 그대로 있어요. 자, 그래서 요런 식으로 들어간다. 뭐 여기도 보시면요, 1호선 뭐 예, 성균관대역, 근데 뭐 도보로 17분 걸린다 이렇게 나왔던 거 기억하시죠? 여기잖아요. 네. 자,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커뮤니티에 대해서 이제 막 자랑을 했기 때문에 예, 보시면은 요렇게 들어갑니다. 전체적으로 위쪽이 북이니까 뭐 남서향, 남동향, 여기는 거의 정남향에 가까운 것들도 좀 이렇게 보이네요. 네, 이런 거는 또 정남향이죠. 여러분들이 이런 거 조금 꼼꼼하게 체크하셔서 진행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제 보니까 이렇게 막 이제 중간에 이렇게 시설을 잘 해놨어요. 아까 동간거리가 넓다, 이것도 장점이 있었잖아요. 예, 그래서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중간에 아, 진짜 이렇게 되면은 너무너무 막 산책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이거 너무 예쁘죠? 네.
자, 그리고 보니까 또 이렇게 쭉쭉 내려서 보다 보니 이렇게 수영장이 탁 나오더라고요. 이거 많이 주민들이 엄청 좋아하시겠어요. 여기 사우나인가요? 네. 자, 이제 시간 빨리빨리 가야 되니까 84 A타입입니다. 아니, 음악을 왜 계속 나오게. <laughs> 자, A타입인데요. 지금 제가 아까 구조가 잘 나왔다 했잖아요. 층고가 지금 일단은 2.6이라는 거 앞에서 말씀드렸었죠. 자, 현관에 들어오면 요거는 신발장인데 문을 이렇게 들어오면은 요 문을 통해서 팬트리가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또 팬트리 지금 보시면 이렇게 창문이 보이시죠? 예, 창문이 있으니까 뭔가 이렇게 뭐 좀 환기도 되고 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요것도 좀 장점이죠. 요즘 이렇게 가변형 벽체로 방을 구조를 바꾸는 것들이 거의 없어요, 요새는. 그런데 여기는 침실 2와 3을 이렇게 뚫어서 하나로 쓸 수 있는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오면 거실. 그러니까 어쨌든 판상형의 포베이 구조인데요. 안방을 보면 침실이 있고 이렇게 들어가면 알파룸이 있는 거예요. 그 알파룸에 또 안쪽으로 들어가면 드레스룸이 있죠. 이런 공간이 좀 크게 빠져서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 알파룸이 또 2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런 것도 또 여러분들 활용하시기 나름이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알파룸, 침실 이런 것들이 좀 잘 돼 있다. 앞에서 제가 좀 말씀드렸죠? 네. 자, 주방과 거실이 마주보고 있기 때문에 맞통풍 이렇게 가능합니다. 자, 84 B타입 그럼 한번 볼게요. 또 음악을 꺼야 돼요. 자, 이제 보시면 B타입. 보통은 B가 타워형인데 이건 여기는 그렇진 않습니다. 자, 보시면요. 구조가 A랑 비슷한데 조금 다른 부분이 있죠. 여기도 역시 가변형 벽체로 터서 사용할 수 있고요. 포베이 지금 구조입니다. 여기 판상형이죠. 주방, 거실 마주보고 있어요. 자, 침실 1에서 아까 우리가 알파룸이 하나 있고 드레스룸이 옆으로 빠졌는데 여기는 그대로 그냥 파우더룸, 드레스룸이 이렇게 디귿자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꽤 클 거예요. 자, 그리고 알파룸이 있긴 있어요. 뒤쪽에. 근데 아까보다는 좀 더 커 보입니다. 그쵸? 네. 어쨌든 이렇게 또 여기다 좀 치수를 이렇게 써놨잖아요. 거실이 5200입니다. 5m 20이죠. 예, 그러니까 이런 거를 써놓는 거는 우리 이렇게 넓다, 이런, <laughs> 예, 잘 빠졌다, 막 이럴 때 이렇게 많이 수치를 써놓죠, 회사들이. 자, C타입입니다. 네, C타입이 이렇게 타워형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현관에서 들어오면 침실이 있고, 여기는 이제 드레스룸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또 욕실 안쪽으로 들어오면 또 이렇게 보통 이렇게 보면 타워형에서 방이 두 개가 이쪽으로 붙어 있잖아요. 이쪽으로. 그런데 여기는 침실이 2가 여기만 있어요. 그리고 하나가 앞쪽으로 왔어요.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아는 타워형은 요 침실 하나가 없고 거실과 침실 하나만 있고 이렇게 주방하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보면 3베이죠. 거실하고 침실이 양쪽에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것도 혁신적인데? 이런 생각이 <laughs> 좀 들었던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 자, 어쨌든 요렇게 나머지는 너무 시간이 길어지니까 115, 116, 139, 141은 여러분께서 홈페이지를 통해서 조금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비싸다고 단점이 나왔었잖아요. 좀 보시죠. 자, 여기죠. 여기 위치에 있는데 지금 직방 기준으로 보니까 평당가가 3,139만 원입니다. 평당 3,139만 원, 3,100만 원대. 근데 특이한 걸 봤어요. 지금 보시면요. 요게 입주해죠. 대방 디에트르 1차잖아요. 1차 27년 9월에 입주하죠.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요. 평당가가 4,279만 원이에요. 어떻게 된 거죠? 지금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물론 여기는 전체가 112, 113 이렇게 있어요. 뭐 84 이런 건 없고 이렇게 큰 평형대만 있는데 어쨌든 평당가가 여기는 4,279였는데 지금 현재 2차에서는 물론 평이 지금 84 타입도 들어가고 그러긴 했지만 3,139만 원, 거의 약 1,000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납니다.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1차의 가격을 보고 접근하셨던 분들이 아, 너무 비싸다 했던 분들이 저는 오히려 더 싸졌네? 이렇게 하고 <laughs> 이거를 또 이제 많이 신청을 하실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도 한번 예측을 해봅니다. 물론 이제 또 청약 경쟁률 나오면 제가 여러분에게 안내를 드리겠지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어쨌든 몇 가지 확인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죠. 앞에서 얘기한 계약금 5%냐 10%냐, 예, 요거에 대한 거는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네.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현장으로 이제는 지방 것도 여러분들에게 <laughs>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